민주당의 해법에 동의는 저는 못하지만 조선일보가 지금 문제를 그냥 이 문제를 표현의 자유를 보호하던 사람들이 왜 탄압하느냐라는 맥락으로만 쓰는 건 자유한국당, 한국의 보수 세력들이 5.18 왜곡 세력들을 어떻게 인용하고 왜곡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다는 점에서 문제고요.
미디어오늘.
5.18 민주화운동 역사를 왜곡하고 허위사실을 유포하면 처벌한다. 여러분은 이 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조선일보와 중앙일보가 이 관련 기사를 다뤘는데요. 한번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4면 톱 기사인데요. 여당에서 5.18 비방된 징역 7년 특별법 당론 채택이라는 제목입니다. 그러면서 더불어민주당이 27일 의원총회를 열고 5.18 민주화운동 관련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행위를 강력 처벌하는 법안, 일명 역사왜곡 처벌법을 이제 당론으로 추진하기로 했다, 채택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이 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역사왜곡 처벌법은 5.18 민주화운동을 부인, 비방, 왜곡, 날조하거나 이와 관련해 허위사실을 유포하면 7년 이하의 징역이나 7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한다는 내용이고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게 조선일보가 헌법이 보장한 양심과 표현의 자유를 침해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다. 양심과 표현의 자유를 주장해왔던 민주화운동 세력이 다른 목소리를 용납하지 않겠다고 나선 것이다. 형법상 명예훼손의 형량은 5년 이하인데 5.18과 관련해서만 지나치게 엄하게 처벌하는 것은 형평에 어긋난다는 지적도 있다. 오늘도 어김없이 586 세대가 주축인 여권에 대해서 내로남불 프레임이죠. 아니 너네가 야당 때는 그렇게 표현의 자유 좋아하더니 여당 되니까 왜 표현의 자유를 탄압하라고 해? 이런 식의 지적이죠. 저는 물론 이제 설명드리겠지만 5.18 역사왜곡 처벌법이 이대로 제출되고 입법화되는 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조선일보의 시각에도 문제가 없는 건 아니죠. 왜 민주당이 여기까지 나오게 됐는가? 이 지난한 이 역사 왜곡과 혐오 비방들이 있었잖아요. 5.18에 대해서. 그리고 이거를 누가 주도했는가? 20대 국회에서 지금 국민의힘의 전신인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 시절에 벌어졌던 5.18 관련된 역사 왜곡, 비방, 혐오 발언들이 굉장히 있었죠. 의원들이 이런 말을 해도 제대로 징계하지 않고 방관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더 논란이 됐던 겁니다. 극단적인 지만원 씨 같은 분이 이런 주장을 하는 거에 대해서 주류 정치권에서 받아줬기 때문에 정말 문제가 된 거거든요. 민주당의 해법에 동의는 저는 못하지만 조선일보가 지금 문제를 그냥 이 문제를 표현의 자유를 보호하던 사람들이 왜 탄압하느냐라는 맥락으로만 쓰는 건 자유한국당, 한국의 보수 세력들이 5.18 왜곡 세력들을 어떻게 인용하고 왜곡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다는 점에서 문제고요. TV조선에서도 북한군 침투설을 이제 다룬 방송을 내보내서 오히려 박근혜 정부 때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방통위 방심위로부터 중징계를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TV조선, 미래통합당, 자유한국당 이런 한국의 보수 언론과 보수 세력들이 끊임없이 5.18 관련된 왜곡들을 뭔가 의문이 있는 것처럼 다뤄왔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이렇게 대응이 나설 수밖에 없는 맥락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이죠.
중앙일보에서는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중앙일보는 이면에 나온 기사인데요. 역사 해석 잘못하며 징역형, 민주당 5.18 왜곡 처벌법 당론 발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좀 비판적인 시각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프레임이 조금 다르죠. 조선일보가 정치적인 표현의 자유에 대한 내로남불 프레임으로 갔다면 중앙일보 같은 경우에는 아니 역사를 해석을 잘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느낌을 주죠. 해석을 잘못했는데 처벌을 받는다? 사실 역사에 대한 해석이 되게 분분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별거 아닌 일인데 크게 규제받을 수밖에 없다는 뉘앙스를 주는 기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수신문들이 민주당의 5.18 역사왜곡 처벌법에 강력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물론 이렇게 보수신문들의 이 논조에 대해서는 다 동의하지 못하지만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는 방식이 정말 정당할까, 효과가 있을까라는 점에서는 의문도 있습니다. 이번엔 국민일보 온라인 기사인데요. 나경원 6.25 북침, 천안함 침몰 발언도 처벌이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논쟁들이 사실 20대 국회 막바지에 벌어졌었거든요. 민주당에서 5.18 역사왜곡 처벌을 한다고 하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어떻게 대응했냐면, 그럼 6.25 북침을 해도 우리가 처벌하고 천안함을 침몰설을 주장해도 우리가 처벌해도 되냐라고 반론을 제기합니다. 물론 이제 5.18이 가지는 우리 역사의 상징성, 피해자들이 받아온 고통, 이런 맥락을 고려한다면 모든 이슈들과 단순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보수 세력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아니 6.25 북침에 대해서, 천안함에 대해서, 이승만에 대해서 우리와 다른 해석을 하면 우리도 처벌하겠다라고 맞불을 놓게 되는 이제 본의 아니게 이런 효과가 있었던 것이죠. 제가 7월에 이 구글 수석 부사장과 국내 기자들 몇 명에서 round table을 할 기회를 얻게 돼서 이제 질의응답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때 5.18 관련된 질문이 나와서 좀 곁들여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조선비즈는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영상을 최근부터 유튜브가 삭제를 하고 있거든요. 5.18 민주화운동 역사 왜곡 영상을 유튜브에서 삭제를 하니까 조선비즈 기자가 구글 수석부사장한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역사 문제는 이해관계에 따라 다양한 생각, 다양한 결론이 나올 수 있는 영역이라 일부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다. 삭제할지 말지 어떻게 판단하는지 해당 문제를 구글이 판단하는 게 맞다고 보느냐. 그러니까 지금의 역사 왜곡 처벌법에 대한 보수 언론의 프레임과 같죠. 역사에 이견이 있다고 처벌하면 되느냐라고 물었는데 구글 수석부사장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우리는 영상을 삭제할 때 두 가지를 살핀다. 첫 번째, 특정 지역에서 해당 영상이 불법으로 간주될 수 있는가. 그리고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위반인가. 해당 영상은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상의 괴롭힘 규정 위반이라서 삭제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질문은 아니 역사에 이견이 있다고 가짜뉴스라고 삭제하는 게 말이 되느냐라고 물었더니 구글에서는 우리는 그걸로 삭제한 게 아닌데 이거는 괴롭힘 표현이야. 그러니까 괴롭힘이라는 게 달리 말하면 혐오 차별 표현과 이제 맥을 같이 하거든요. 유튜브 가이드라인에서는. 그래서 허위냐 진실이냐가 아니라 이게 특정 지역 사람들을 괴롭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우리는 삭제를 한 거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서구적인 관점에서 이제 이슈를 봤던 거라서 좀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남는데, 저는 지금 민주당이 발의하는 법안 역시도 이제 같은 맥락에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홍성수 숙명여대 법학부 교수도 실제로 저희 취재에 이렇게 말한 적이 있는데요. 표면적으로는 역사 왜곡이지만 이 발언이 사회적으로 5.18 유가족과 해당 지역 사람들, 즉 소수자에게 차별을 야기한다면 혐오 표현 범죄에서 다룰 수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실제로 유튜브가 관련 영상에 삭제를 하고 있잖아요. 괴롭힘 규정 위반으로. 그러면 보수 유튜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윤서인이라는 보수 만화가가 지금 보수 유튜버들 중에서 굉장히 좀 손에 꼽히는 셀럽이 됐잖아요. 이분이 이 성제준 원장이나 또 다른 보수 유튜버와 함께 광주에 방문합니다. 광주에 방문해서 영상을 찍는데 보면 혐오 표현이라고 볼 만한 내용을 언급하지 않지만 결과적으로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비꼬는 표현들을 말합니다. 5.18 망월동 묘지에 가서요, 민주의 무늬를 보면서 거꾸로 하면서 민주 의문? 민주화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면 안 되겠죠, 이렇게 얘기를 한다거나, 이제 관련해서 이제 저항하고 있는 시민 동상을 보면서 진짜 총기를 들고 일어났네 라고 하면서 이제 무장 폭동 프레임을 씌우는 식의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을 보면 실제로 유럽에서도 그런 딜레마가 있다는데요. 혐오 표현이나 불법 표현에 대해서 규제를 했더니 영리한 사람들, 특히 젊고 영리한 사람들은 이를 우회하는 표현을 금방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럼 이 표현을 처벌하게 되면 그 표현에 해당되지 않는 뭔가 비꼬는 말하기, 또 새로운 표현을 만들어내면 당연히 새로운 표현들은 처벌을 받지 않죠. 그럼 어떻게 인식이 되냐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말하면 처벌을 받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거 굉장히 자유롭다, 해도 된다라는 인식이 잘못 심어질 염려가 실제로 유럽에서 혐오 표현을 형사처벌을 했을 때 벌어지는 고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저는 이 법이 도입되면 굉장히 강력한 표현을 법적으로 처벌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미 우회적인 표현이 나오는데 이 우회적인 표현들을 처벌 안 하면 오히려 우리는 합법적인 표현이야 라고 이분들이 으스댈 수도 있고, 반대로 지만원 씨처럼 기존의 법들로 이미 처벌을 받는 분들은 그들에겐 투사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문제는 결국 무시가 답인 건데 민주당이 이렇게 대응하는 게 결과적으로 오히려 더 이분들에게 포커스를 맞춰주고 투사로 만들어주고 일부는 합리화를 시켜줄 만한 그런 오해가 빚어질 수 있는 상황까지도 고려를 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윤서인 콘텐츠 댓글들을 보면요. 노래 나올 때 진짜 북한 같다. 이게 이무리한 행진곡을 틀어놓잖아요. 그거를 북한 노래처럼이라고 말하고, 와 무슨 북한이냐, 이거 진짜 무섭다. 진상이 밝혀지지 않았는데 유공자가 있고 혜택이 있고 폄하금지법이 있네요. 이런 식의 댓글을 답니다.
혐오 표현을 안 쓰지만 혐오 콘텐츠, 왜곡을 안 했지만 왜곡 콘텐츠가 만들어진 거고 이미 사람들은 거기에 반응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려가 있는 것이죠. 물론 지금 저는 민주당이 이렇게까지 분노하고 있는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5.18 관련된 왜곡 영상들이 유튜브에서 너무 쏟아지고 있고 블로그, 카페, 심지어 뉴스타운과 같은 언론사에서도 이런 혐오 표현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대로 규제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느끼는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 이 문제들이 확산되는 진짜 이유는 TV조선 같은 한국의 보수 언론, 국민의힘 같은 한국의 보수 정당이 이 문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하지 않거나 혹은 계속 음모론적인 이들의 스피커가 되어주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먼저 교정하고 반성할 필요도 있고, 마찬가지로 민주당도 이 법안을 만들어서 통과시키는 게 어쩌면 우리가 예기치 못한 상황들, 지금 유튜브에서 보이는 것처럼 우회하는 표현들, 수위가 낮지만 사실상 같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표현들이 범람하는 문제에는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또 강력하게 처벌했을 때 그들이 그들만의 투사가 되거나 되게 저항하는 이미지가 만들어지면 오히려 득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그런 점을 고루 생각을 해서 이제 형량에 대한 고민 혹은 이제 역사 왜곡이라서가 아니라 혐오 표현이기 때문에, 광주 사람들이 오랜 기간 받아온 차별을 계속 야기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유럽에서 말하는 혐오 표현의 방식으로 좀 접근해보거나 이런 식의 법안을 좀 더 수정하고 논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8월 19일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망월동 묘역을 찾아서 무릎을 꿇고 사죄를 했습니다. 다음날 조선일보는 이렇게 일면 톱 사진으로 김종인 위원장의 무릎 꿇은 모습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통합당 김종인 광주 찾아 무릎 꿇고 울먹이며 사죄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국민의힘이 이제 20대 국회를 지나서 21대 국회에 들어서서 김종인 체제가 마련되고 나서 변화한 건 사실입니다. 20대 국회 때 5.18 관련된 왜곡과 막말 혐오 발언을 서슴지 않던 의원들을 방치하고 제대로 징계하지 않던 이 정당이 지금에 와서는 표면적으로나마 사과에 대한 제스처를, 사죄에 대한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점은 분명 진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수 언론에서도 사실 5.18 북한군 침투설을 다뤘던 TV조선과 채널A가 요즘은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지 않고 조선일보 역시도 이 사죄를 전하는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좀 더 생산적인 논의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이제 여당 프레임 혹은 천안함 6.25 전쟁에 대한 이제 대응 프레임으로 한국의 보수 세력과 보수 정당이 맞설 게 아니라, 당연히 법안이 처음 나왔으면 이 법은 완성된 법은 아닙니다. 법은 여야가 함께 만들어가고 이 국회를 지켜보는 감시의 눈들이 함께 교정하면서 저는 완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물며 역사에 대한 얘기고 아직 진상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은 5.18에 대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국민의힘이 이 진상규명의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좀 적극적으로 나서고 협조를 하는 제스처를 지금 일부 취하고 있지만 더 전폭적으로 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반대로 국민의힘에서 5.18 역사 왜곡을 역사에 대한 이견이 있다고 처벌하면 안 된다. 하지만 이 5.18 관련된 왜곡된 표현들이 거짓말이라서 문제가 아니라 특정 지역 사람들이 끊임없이 차별하고 고통받게 만든 역사를 되풀이하고 있고 사람들에게 나쁜 인식을 심어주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 먼저 나서서 이 법에 대해서 혐오 차별 표현에서 그런 측면에서 대응할 수 있는 지금 정의당이 내놓은 차별금지법을 함께 논의해서 오히려 전폭적으로 우리가 수용하겠다 이런 식의 제스처를 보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민주당 역시도 지금 법안이 완전하게 완성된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영석 의원 등이 174인, 그러니까 민주당 거의 모든 의원들이 발의한 법안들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5.18 민주화운동을 부인, 비방, 왜곡, 날조하거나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행위를 금지하여 국론 분열을 방지하고 그리고 기존의 법률보다 더욱 강하게 처벌할 필요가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구체적인 형량이나 세부적인 내용은 아직 파일로는 올라오지 않아서 제가 원문을 보지 못했는데요. 이런 내용들은 충분히 다듬어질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민주당을 법안을 만들어 온 방식 역시도 시민사회나 학계나 이런 의견들을 충분히 귀담아 들으면서 법을 수정해온 전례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는 5.18 정신을 우리 국회가 그리고 대한민국이 이어갈 수 있는, 더 보장할 수 있는 법을 필히 마련하면서도 오남용 소지가 적은, 혹은 윤서인처럼 빠져나갈 소지가 적고, 혹은 지만원처럼 뭔가 투사로 만들어줄 그런 소지가 적은 그런 법들이 좀 더 정교하게 다듬어지고 역사에 대한 이견에 대한 처벌이 아니라 혐오 표현에 대한 대응, 차별에 대한 금지, 이런 선언으로 함께 나아가면 저는 좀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